자, 보겠습니다. 짝수 보겠습니다. 자, 그의 직업은 뭐 하는 것이다? 자연의 사진을 찍는 것이다. 해석이 뭐뭐 하는 것이라고 되고 문장에서 보어로 쓰였죠. 이때는 명사적 용법입니다. 보어라고 해서 무조건 명사는 아닙니다. 형용사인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때는 뭐 애정, 의무, 가능, 운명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됐을 때는 형용사입니다. be to 용법이라고 해서 따로 배우죠. 자, 그 다음 우리는 시간이 없습니다. 어떤 시간? 어려운 책을 읽을 시간. 시간은 시간, 시간은 명사인 명, 그 목적어죠. 명사를 꾸며준 것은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답은 형용사. 자, 쓰임이 같은 것을 골라라고 했습니다. 새해의 계획은 무엇이다? 정기적으로 운동하는 것이다. 보어로 쓰여서 해석이 뭐뭐 하는 것이라고 됐죠. 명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네가 해야 하는 모든 것은 공부하는 것이다기 때문에 C랑 일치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는 기뻤다. 감정이 나와 있죠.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to부정사입니다. 그들의 초대장을 받아서 기뻤다. 그래서 감 이거는 이제 부사적 용법이죠. 이거는 형용사, 이거는 부사, 명사로 크게 본다면은 B랑 일치하긴 하죠. 오케이? 크게 본 겁니다. 이거는 범주를. 정확하게 부사적 용법, 이건 결과였지만은 이거는 그냥 부사에서 원인이지만 그냥 같다고 본 겁니다. C 보겠습니다. 자, be about to 부정사 하게 되면은 부정사 뭐라고 했었죠? 막 뭐뭐 하려고 하다라는 숙어입니다. 그래서 그냥 say 쓰시면 돼요. 나는 막 그 남자에게 뭔가를 말하려던 참이었다. 자, 그 다음 be likely to 부정사라고 했었죠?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하기 쉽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결정은 많은 사람들을 당황시킬 것 같다. 어떤 그런 확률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됐죠? 그냥 없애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to가 어떤 to인지를 물어봤어요. 짝수 보겠습니다. to부정사랑 쓰임이 같은 것은 나는 사람이 없습니다. 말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 작별 파티에서, 송별 파티에서 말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친구 없었던 거죠. 자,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이게 명사니까. 자, 어, 은행에 갔습니다. 책을, 돈을 빌리기 위해서 갔습니다. 이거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는 잊어버렸습니다. 불을 꺼야 할 것을. 자, forget의 목적으로 쓰이는 명사적 용법이죠. 자, 그 다음 public hall에 갔습니다. 뭐 위해서? 재즈 콘서트를 즐기기 위해서. 이것도 부사적 용법의 목적에 대한 부분이죠. 그녀는 첫 번째 여성입니다. 대통령이 되었던 첫 번째 여성입니다. 자, 보어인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자, must be 어떤 판단을 했죠. 왜 어떤 판단을 했을까요? 이 판단의 근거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는 미친 게 분명하다. 그렇게 행동하는 걸 보니. 이 말이죠. 오케이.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근거는 여러분 이것도 부사적 용법이었어요. 자, 그 다음 사 번 볼게요.
쓰임이 다른 하나는 무엇이냐? 플랜의 목적어로 쓰였죠? 뭐뭐 할 계획이다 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플랜이 목적어로 아이, 그 동명, 다시 to부정사만 취하는 동사죠. 이건 명사적으로 쓰인 겁니다. 자, glad는 기쁜이라는 감정이죠. 감정에 나오고 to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나는 기뻤습니다. 이메일을 받았어. 그녀에게서. 그 다음 그는 원했습니다. 곧 회복하기를. 목적어이기 때문에 명사죠. 답은 일단 이 번이고요. 그 다음 hope도 목적어로 to부정사, decide to부정사. 이 동사들 외우세요. 나왔을 때 하나씩 외워놓으세요. 이거는 뭐만 취한다? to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죠. 외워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목적으로 취하기 때문에 명사였어요. 넘어갑니다. 육 번 보겠어요. 틀린 걸 고치래요. expect는 목적어로 뭘 취하냐면 to를 취합니다. to 부정사를 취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그 동사예요. expect도 to만 취합니다. 그래서 ing 빼셔야 되고요. object to는 여러분 object to에서 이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ing가 필요해요. 그래서 passing이 돼야 됩니다. object to ing라고 외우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 집은 집인데 어떤 집? 살 집이죠. 형용사적 용법에서 뒤에 전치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구분하는 문제가 잘 나오는데 잘 나오는데 이때 뒤로 보내보만 나오고 있습니다. live in a house가 맞기 때문에 in이 필요합니다. 살 집이 없습니다. 친구가 있습니다. 많은 친구가. 어떤 친구? 같이 놀 친구죠. 그래서 play with friends이기 때문에 with이 필요합니다. 알겠어요? 음. 그래서 고칠 때는 hearing을 hear로, pass를 passing으로, live를 live in 또는 to live를 to live in 이런 식으로, 이것도 to play를 to play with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덩어리로 바꿔가지고. 자, 서술형 보겠습니다. 해석하라고 했습니다. 자, it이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수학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받는 것이. 답처럼 쓰면, 답처럼 쓰면 수학에서 좋은 성적 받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나는 일찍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기차를 타기 위해서. 그러면 나는 첫 번째 기차를 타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고쳐서 쓰래요. 나의 취미는 무엇이다? 음악을 듣는 것이다. 자, 문장에서, 문장에서 주어나 보어 같은 경우에는 ing를 쓰든 to부정사를 쓰든 크게 상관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목적어는 주의하라고 했었죠. 목적어는 to만 취하는 게 있고요. ing만 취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둘 다 취하는 게 있었고요. 뭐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 주의하라고 했었죠. 문장에서 보어입니다. 그러면은 답은 이제 두 가지 바꿀 수가 있어요. listening에서 ing를 빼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냥 to를 빼서 listening을 써도 됩니다.
이제 동명사 배울 때 배웠던 거죠. 이거는 동명사를 쓰든 to부정사를 쓰든 둘 중에 하나만 쓰면 되는데 얘는 섞어버렸죠. 그래서 틀린 겁니다. 자, afford to 부정사를 외우라고 했었죠? buy the, buy, cannot afford to 원형입니다. 알겠죠? 이거는 여러분 고등에서도 잘 나오는 거고요. 그냥 외우면 맞출 수 있어요. 나는 그 비싼 전화기를 살 능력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은 별개입니다. 자, 아는 것과, 자, 아는 것, to know, 그 다음에 and to do, to know, and는 따로 배열인데 and 없죠? 음, 이런 표현이 있네요. 이걸로 써봅시다. 자, one thing to know is another thing, another to do. 그러면은 one thing to know is is가 두 번 나왔는데? 그러죠? 좀 뭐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다시 확인해 볼게요. 고고그래머가 좀 책이, 아, 여기 있다. 저 줘봐봐. 아, 그 그래머밥이구나.
아래에 있어요.
아래 있어? 줘봐봐. 여기 줘, 음, 줘봐봐. 육십일 페이지. <clears throat>
망했어. 어? 지우가 망했어.
아, 그냥 두 문장으로 표현했다. 해석이 좀 불친절했어. 해석이 불친절했어. 그냥 똑같은 것처럼 to know is one thing. 그 다음에 to do is another.
이런 식으로 쓰면 되네요. 그래서 아는 것은 하나의 것이고 하는 것은 또 다른 것이다. 이렇게 그냥 두 개로 표현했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것이 바로 이제 to부정사가 문장의 주어로 쓰였다. 그걸 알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짝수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가주어, 진주어 상황에서 이렇게 it이 답인 경우가 있는데 that으로 오답을 잘 냅니다. that이나 this로. 근데 우리가 이 to부정사가 주어가 돼야 되기 때문에 가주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불가능합니다. 물 없이 사는 것이. 이게 돼야 되겠죠? 자, 가주어, 진주어 구문 상황, 가주어, 진주어가 나왔을 때 의미상의 주어를 for냐 of냐는 사람의 성격이면은 of, 아니면은 for를 쓰죠. 그래서 of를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그는 친절하게도 나를 도와줬습니다. 그러면은 친절했습니다. 그 사람의 성격이죠. 누가 도왔어? 그가 나를 도운 것이 아주 친절한 일이었습니다. 그 다음 so that can't죠. too to를 보면 되겠죠? too to. 됐어요? 그 다음 틀린 거 고치래요. 아버지는 너무 아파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too to에는 저절로 부정의 뜻이기 때문에 not을 또 쓰면 안 돼요. 이거에서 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잘 내는 표현이에요. 딱 한참을 봐도 못 찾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so busy. 자, 해석해 볼까요? 너무나 바빠서 만날 수가 있다? 없다가 돼야 되겠죠? can이 아니라 can't가 되줘야겠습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이 다른 것은 자, necessary, hard, polite, long, good에서 사람의 성격인 것은 polite죠. 이것만 of고, of고 나머지는 다 for가 돼야 되겠죠. 가주어 진주어 상황이고요. 의미상 주어 문제였습니다. 상황 보겠습니다. 빈칸의 공통으로 알맞은 말은 무엇이냐? 자, 이거는 이제 해석 문제입니다. 당신은 말해줄 수 있습니까? 우리에게 어디로 가야 할지 또는 어떻게 가야 할지. 일단 두 개 괜찮아 보이네요. 그렇죠? go니까. 자, 우리는 우리는 어떻게 머물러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서 머물러야 될지 결정하지 못했다. 뭐겠어요? 어디서가 맞겠죠? 어떻게 머무르는 건 좀 어색하죠, 말이. 육 번 볼게요. 어법상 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했습니다. 자, so that can't는 잘 썼는데 앞에 woke up이 과거잖아요. can't가 아니라 could동사 되줘야겠죠? 그래서 그녀는 너무 늦게 일어나서 그녀는 어, 비행기를 탈 수가 없었습니다. So that구를 바꾸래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He is so. 자, 이거 형용사 썼잖아요. 형용사를 써줍니다.
자, 그 다음에 enough to면은 can으로 바꾸죠. 그래서 he can enter school. 그래서 so that can 썼죠. 그는 충분히 나이가 들어서 학교에 입학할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넘어갑니다. 이 번 볼게요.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 우리는 바다에서 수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수영하기에는 너무 춥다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too, too인데 수영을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우리죠. 의미상의 주어는 for로 표현합니다. 가주어 진주어 상황에서 사람의 성격일 때는 of고요. 나머지의 경우는 다 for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건 어떤 경우냐면 우리가 too to를 외웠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 형용사나 부사가 오잖아요. 근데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하면 여기다가 for 목적격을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enough to 배웠잖아요. 형용사나 부사가 앞에 나오고 enough enough to 배웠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문장의 주어라든가 이런 거랑 다르잖아. 여기다가 뭘 쓰는 거야? for 목적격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뭐뭐하기에 충분히 뭐뭐한, 누가 뭐뭐하기에 충분히 뭐뭐하기에 이렇게 해석합니다. 알겠죠? 우리가 이제 too to를 배울 때 so that can't랑 똑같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문장의 주어랑 that절의 주어가 같다 하면은 따로 쓸 필요 없겠지만 다르면은 여기 for 목적을 써주는 겁니다. 이것도 so that can하고 똑같죠. 문장의 주어랑 that절의 주어가 일치하지 않으면은 여기 for 목적격을 써줘야 됩니다. 알겠죠? 그게 나온 것이 되겠습니다. 이건 원래 문장이 뭐겠어? It is so cold that we can't swim in the sea잖아. 그러면은 that절, 뭐야, 문장의 주어는 it인 거고 that절이 좀 we인 거잖아. 다르기 때문에 여기다가 for를 써준 거예요. 근데 이건 솔직히 이제 이건 안 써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특정 사람이 아니라 우리잖아. 일반인이죠. 그런 경우에 딱히 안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여기서 물어봤으니까 써준 겁니다. 그들은 어디로 떠나야 할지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문장에서 주어 그들은 they 결정하지 못했다. couldn't decide 동사 써줘야겠죠. 자, 어디로 떠나야 될지 where to live가 돼야 되겠죠. 이게 뭐 무슨 역할이었어요? 목적어 역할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실전 테스트는 다 풀면 되죠. 자, 밑줄 친 것과 쌤이 같은 것은 주세요, 나에게 물을 좀 주세요. 어떤 물? 마실 물을 주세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용법이죠. 자, wake up이라든가 grow up, live, only to never to는 왔을 때 이거는 부사적 용법의 결과라고 했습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일어나 보니 그 자신이 부유해진 걸 알게 되었다. 다시 말해서 일어나 보니까 부유해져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하루아침에 부자가 됐다. 플랜은 목적어로 to를 취하죠. 이거는 목적어로 쓰이는 명사입니다. 그 다음 시골로 왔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기 위해서. 이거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에 해당하죠. 자, 사과를 아침에 먹는 것은 건강에 좋습니다. 문장이 주어기 때문에 명사죠. 자, 그 다음 자, 어떤 것이 없다? 이 도시에는 볼 것이 없습니다. 문장에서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사 번 그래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나는 모릅니다. 뭘 모를까요? 어떻게 가야 할지를 모릅니다. 그러면 how to 부정사도 되죠. how to go를 썼다 맞겠죠. 근데 이거 똑같은 게 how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죠. 자, 그래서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맞은 것은 무엇이냐? when to 부정사기 때문에 to 부정사는 원형이죠. leave s 빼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eems to, seems to도 이 to 부정사가 to 부정사니까 is가 아니라 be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이 프로젝트에 관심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는 인터넷을 사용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숙제를 하기 위해서. to 부정사기 때문에 doing이 아니라 do가 돼야 되겠죠. 목적어가 된 to 부정사기 때문에. nice는 사람 성격이기 때문에 for가 아니라 of가 되줘야겠죠. 자, 그 다음 그녀는 나에게 말해줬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를 말해줬습니다. 언제? 방학 동안에. 무엇을 할지 말해줬습니다. 의문사 플러스 부정사는 명사적인 성질이 있기 때문에 잘 썼죠. 싸움 보겠습니다. 어색한 것은 무엇이냐? 내 취미는 수집하는 것입니다. 우표를. 문장에서 보어 역할로서 to부정사를 잘 썼습니다. 그녀는 친구가 없습니다. 어떤 친구? 놀 친구. 같이 놀 친구죠? 그래서 with, with을 써줘야겠습니다. 됐죠? 틀렸고요. 토미는 갔습니다. 박물관에 뭐 하기 위해서? 목적을 대 to부정사니까 잘 썼죠? 뭐 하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그 다음 가주 진주어죠. 많은 책이 있는 것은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해야 할 일을, 오늘 해야 할 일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to부정사 형용사 잘 꾸며졌죠? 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같은 것은 무엇이냐? 자, 볼게요. 여러분 선생님이 전에 알려줬던 거 기억날지 모르겠어요. 이게 of, her, to finish 거꾸로 알려줬었는데, 자, 사람의 성격이죠. 가주어 진주어죠. of를 썼잖아요. 이때 her를 문장의 주어로 옮길 수가 있다고 했었죠. 기억납니까? 이때 of를 빼고 to 부정 바꿔주면 이 문장이 나오죠. 이해됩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었는데 이거는 약간 판단의 근거처럼 되는 거예요. 그녀가 그렇게 어려운 일을 끝내다니 정말 똑똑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근데 for를 취하는 것들은 그런 식으로 못 바꿔요. 알겠습니까? 바꾼다고 외우는 게 좀 더 편할 거예요. 그냥 외우는 것보다. 빈칸 알맞은 쓰시오. 자, seem은 목적, 다시 seem은 보어로서 보어로서 to 부정사 취할 수 있죠. 그래서 to be worried 할 수 있고요. to be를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seems worried 가능합니다. 칠 번 보겠습니다. 빈칸 알맞은 것은 무엇이냐? 너는 결정했니? 파티에서 무엇을 입을지를. 그러면은 보통 이제 what to wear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로 의문사 주어 동사로 쓰려면 어떻게 돼야 돼? What you should wear. 이것도 되겠죠. 근데 여기 you가 없으니까 안 되고요. 그러죠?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알맞은 것을 동그라미 하래요. 그들의 체온은 높아야 합니다. 공기보다. 뭐 하기 위해서는? 알을 부화하기 위해서는. 목적이 필요하죠? 그래서 to부정사 답입니다. 그 다음 구 번. 너는 컴퓨터 전문가가 필요가 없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너의 블로그를 만들기 위해서. 목적이죠? to부정사. 어떤 것들은 기반합니다. 무엇에? 옛날의 미신에. 뭐와 관련된? 방법에 관련된 미신에 기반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한 방법? 자, 커플들에게 행운과 많은 아이들을 가져오는 방법과 관련된, 그러니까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이죠. 그래서 to부정사가 관련된 많은 미신의 기본, 기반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독. 이러한 물고기, 이러한 물고기가 생산하는 독은 훨씬 더 독성이 강합니다. 무엇보다? 화학물질보다. 어떤 화학물질? 보통 사용되는, 뭐하기 위해서? 쥐를 죽이기 위해서. 이거는 목적이죠. 뭐하기 위해서니까. 근데 이건 약간 숙어로 외우셔야 됩니다. Be used to 부정사는 뭐뭐하기 위해 사용되다 라고 외웁니다. 세 가지 외우라고 했었죠. 기억나십니까? 써볼까요? Used to 부정사가 있고요. Be used to 부정사가 있고요. Be used to ing가 있었어요. 이거는 이제 과거의 습관으로서, 습관이나 상태로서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숙어는 원래 아니고 이건 수동태고요. 이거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 있거든요. 따로 해석이 됩니다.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뜻이고요. 이거는 아까 앞에 나왔었죠? to부정사와 전치사 to를 구별하기 위해서 숙어를 외웠었죠. Be used to ing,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Be accustomed to ing랑 똑같았죠? 이해됩니까? 특징이 뭐냐면은, 자, 이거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려면은 주어가 사물이 나옵니다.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면은 주어가 사람이 나오는 특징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가 나왔죠? 화학물질이 나왔죠. 이거는 사물이죠. 이해됩니까? 물론 해석을 통해서도 풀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풀 수도 있다. 물론 이제 관계대명사절이 나와서 조금 복잡해지긴 했습니다만. 자, 그 다음 그것들은 증진시킵니다. 자존감을. 그리고 올립니다. 자신, 자신감을 올립니다. 무엇에? 학생들의. 어떤 학생들?
자, 화려한 옷을 입을 수 없는. 이것이 아마 교복이겠죠? 이거, 이거 여러분 기출문제 같은데? 자, cannot afford to 부정사였죠? 숙어 외우면 바로 풉니다. 안 외우면은 찍, 찍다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하겠죠. 밑줄친 부분에 알맞은 말은 무엇이냐? 일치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라고 했습니다. 내용일치 해석을 일단 해봐야겠네요. 보겠습니다. 한 로드러너가 무엇이었습니다? 공식적인 주의 새입니다. 멕시코에. 로드러너가 이제 뭐 동물의 이름인 것 같아요. 그것은 삽니다. 사막에 삽니다. 사막 지역에 삽니다. 어디에? 미국의 남서부 쪽에 있는, 그리고 북부 멕시코에 삽니다. 그것은 유명합니다. 속도로 유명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뭐하기 때문에. 자, 속도가 있대요. 속도가 빠르단 말이겠죠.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자, enough는 형용사나 부사 뒤에 온다고 그랬었죠. 이거 안 됩니다. 그죠? 둘 중에 하나 되는데 빨라야 돼요? 느려야 돼요? 빨라야 되죠. 답은 삼 번이 되겠죠? 이제 해석, 이제 해석 문제예요. 계속. 빠르기 때문에 뭐 할 정도 충분히 to 부정사가 나온 건데 to 다음에 원형이 나오는 겁니다. 잡아서 먹을 만큼 충분히 방울뱀을. 자, 뭐 할 때 로드러너가 자, 느낄 때 어떠한 종류의 한 종류의 위협을 느낄 때 그것은 날아가 버립니다. 도망가 버립니다. 하지만 날아간다고 맞겠죠. 새니까 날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한 번에 몇 초 이상 날지 못합니다. 그것은 보통 걷거나 뜁니다. 사람들은 그것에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것의 이름을. 왜? 로드러너잖아. 새인데 로드러너야. 왜? 걸어다니니까. 왜냐하면 그것들이 보통 보기 때문에, 그들이 보통 보기 때문에 그것이 달리는 것을, 길을. 하지만 물론 로드러너는 많은, 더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식물과 사막의 식물 사이에서 보냅니다. 무엇보다? 도로를 걷는 것보다. 로드러너는 식물을 먹습니다. 가끔 먹습니다. 하지만 주로 고기를 먹는 애입니다. 그것은 보통, 그것은 항상 어, 그 장소에서 먹진 않습니다. 가끔은 집으로 가져오기도 합니다. 자, 내용 풀어볼게요. 미국 남서부와 멕시코 북부에서 사막지대에 산다, 맞죠? 방울뱀을 잡아서 먹을 정도 빠르다. 맞죠? 위험을 감지하면 날기도 한다. 대부분 길을 생활하며, 대부분 길을 생활합니까? 아니었죠? 그것보다는 뭐 다른 생활한다 했었죠. 육식을 하지만 채식도 한다. 답이 사 번이 되겠다. 끝. 다음 시간에 다음과 정리 및 홀수입니다.